오케이, 안녕하세요. 무선모형 알씨라이프입니다. 자, 서밋. 자, 서밋은 엄청난 차량이죠. 늘 나가는 서밋. 자, 오늘도 서밋, 내일도 서밋. 서밋에 업그레이드 쭉 하셨고요. 이렇게. 그렇죠? 오, 좋습니다. 뒤쪽도 오, 좋습니다. 자, 근데 여기 소티지 패션 제가 새 같은데요? 그렇죠? 일단 바디팬도 좀 좋은 걸로 드렸어요. 우리님께서 입문하시는데 처음 하신다 가지고요. 바디팬을 자, 좀 편한 걸 드렸죠. 자, 올리셔가지고 깔끔하게. 그 다음에 LED. 이거는 제가 따로 점프하면은 이렇게 점프하지 않으면 버팁니다. 점프할 때는 이렇게 감으시면 좋겠고요. 삐삐 고급형으로 바꿔드렸고요. 그 다음에 서보를 바꿨어요. 서보가 기본 서보가 있어요. 그래서 근데 이 서보가 약하다고 하셔가지고 이 플라스틱이잖아요. 그쵸? 플라스틱이 플라스틱. 그래서 메탈 서보를 바꾸면서 메탈 기어로 안 보이네? 안 보이네? <laughs> 메탈로 바꿨는데 안 보이네요. 아쉽게도. 자, 거기다가 이제 메탈 보이시죠? 빨간 색깔. 자, 옵션으로 바꿨습니다. 어마무시하죠? 짠! 이렇게 해서 <clears throat> 출고되는 제품이 되겠습니다. 자, 내리면 올라가고 올리면 내려가고. 좋아, 좋아. 쇼크 보시겠어요? 쇼크 근데 징그러워요, 쇼크. 오. 오, 쇼 보면 징그러워요. 이게 로보트가 사이보그 같아요, 사이보그. 자, <clears throat> 출고. 긴 말 필요 없죠? 오, 좋아요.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면 중요한 건 이거죠. 토크, 이런 토크, 스피드, 그 다음에 락 풀고, 앞에 락, 뒤에 락. 그죠? 다 된 거예요. 그렇죠? 이 안에까지 다 들어갑니다. 여기까지 다 들어가요. 이렇게. 이걸 약간 잠가야 되겠는데 너무 털려있죠? 이거 약간만 더 잠글게요. 이쪽은. 제가 이거 너무 강하면 이 서보가 풀릴까, 밑에 서보가 줄까봐 이거 풀었는데 약간만 잠글게요. 하여튼 제품 유튜브에다가 알씨라이프 검색하시면요, 차의 그 기능적인 내용까지 싹 다 세팅해서 제가 출고시키려고 준비했으니까요. 우리는 잘 받으셔가지고요, 주행도 잘 하시기 바랍니다. 오케이, 출 고고싱. 짜잔. 유튜브에다가 알씨라이프 서밋을 검색하세요. 자.